자, 3-1번, 3-1번 갈게요. 로그 함수에서 이제 음함수의 미분법에 관한 내용이네, 그치? 이거는 lnx 더하기 lny 더하기 ln 5-x-y가 0이다. 근데 얘가 x가 a일 때 dx분의 dy 값이 마이너스 1이다. 이때 가능한 a 값 구하시오. 이거죠. 맞죠? 자, 첫 번째, 챙겨줘야 될 것이 뭡니까? 로그의 정의에 의해요. 진수 조건이죠. X가 0보다 커야 되고 y가 0보다 커야 되고 5 빼기 x 빼기 y도 0보다 커야 돼. 그 다음 로그의 성질, 덧셈의 성질에 의해서 더하기는 다 뭐로 바뀝니까? 곱하기로 바뀌죠. Xy 5-x-y인데 0이 있지만 ln 1이 되겠지. 이때 ln을 뭐 해주고? 생략해주고.
학원도 가능한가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음함수의 미분법을 써야 된다. 이렇게. 음함수의 미분법을, 곱의 미분법과 음함수의 미분법을 쓰면 주어진 식이 어떻게 됩니까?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그대로 세 개의 곱에 대한 음함수의 미분법이 되는 거지. Y에 5-x-y, x에 관한 미분이었죠. 그쵸? X에 5-x-y인데 y에 관한 미분이니까 뒤에 뭘 써야 됩니까? Dx분의 dy. 다음에 앞에 거 두 개 그대로 써주고 뒤에 거 미분하는데 미분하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y 미분하면서 x 미분하면 1이고 y 미분하면 1인데 y에 관한 미분이잖아. 그치? 그래서 dx분의 dy, 여기 이제 1이 있는데 미분하면 뭐가 됩니까? 0 되겠죠. 그쵸? 이때 dx분의 dy가 마이너스 1이고 x는 a를 대입하면, 그러니까 x에다가 a 대입하고 dx분의 dy에다가 마이너스 1을 대입하라는 얘기지. 그치? 그걸 대입하면 뭐 쉬우니까 할 수 있죠? Y 마이너스 a에 5 마이너스 a 빼기 y는 0이 되는데 여기서 5 빼기 a 빼기 y가 어디냐? 여기잖아. 양수이기 때문에 0 될 수 없다고. 그러면 y도 뭐가 돼야 돼? Y도 a가 돼야 된다고. 자, 그래서 자, x도 a였고 y도 a였다. 주어진 식을 여기 다시 한번 대입하는 거죠. 대입하면 뭐가 됩니까? 이거는 3차식이 되겠네. 3차식이. 3차식은 뭐가 되냐면은 x랑 y랑 곱했는데 a, a니까 x다 a, y도 a 대입한 거야. A제곱에 5 빼기 2a가 1이 되는 거고, 다시 한번 정리하면 2a의 세제곱 마이너스 5a의 제곱 더하기 1은 0 이렇게 3차 방정식이 나오네요. 3차 방정식 숫자를 대입해서 푸는 걸 우리가 인수정리라고 부르잖아요. 그쵸? 인수정리하고 조립제법을 사용하면 요 식은 어떻게 바뀌느냐? 요 식은 2x-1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은 0 되면서 x의 값은 2분의 1. 근의 공식으로 풀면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인데 x가 양수라는 가정 때문에, 진수 조건 때문에 2분의 1과 1 플러스 루트 2가 된다. 여기서 x는 이제 a를 말하는 거겠죠. 그쵸? A 값은 2분의 1하고 1 플러스 루트 2. 자, 이거 가볍게 풀었고요. 3-2번. 3-2번은 배각 공식이나 반각 공식을 이용하면 조금 더 계산이 좀 편합니다. 그런데 선생님이 이번에는 약간 배각 공식, 반각 공식을 이용하지 않고 풀어볼게요. 3-2번입니다. 자, 주어진 구간 마이너스 2분의 2, 2분의 파이 이 닫힌 구간 내에서 함수 fx가 sin x 다시 sin x 더하기 2 코사인 x인데 이것에 뭘 구하라? 최대값을 구하라. 이런 문제네요. 뭐 전개하면 반각도 보이고 전개하면 배각도 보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이번 풀이에서는 그렇게 하지 않고 풀어볼게요. 그럼 뭘까요? 미분이겠지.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그대로 써주고. 그럼 뭐 미분하면 어떻게 됩니까? 미분하면 앞에 거 미분하면 얼마? 코사인 x에다가 사인 더하기 2 코사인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써주고 뒤에 거 미분하면 코사인 마이너스 2 사인이겠죠. 그쵸? 맞나요? 그럼 얘를 이제 정리를 하겠지, 그치? 얘를 정리를 하면 어떻게 되냐면 2 sin x 코사인 x 더하기 2 코사인 제곱 x 마이너스 2 사인 제곱 x 이게 됩니다. 이렇게. 좀 간단히 하기 위해서 얘를 코사인 제곱이잖아, 그치? 코사인 제곱 얘를 갖다가 이 코사인 제곱을 묶어버릴까요? 코사인 제곱 x로 묶어버리면 자, 얘는 뭐가 됩니까? 2 빠지고 코사인 제곱을 묶었으니까 탄젠트 x가 되겠네.
탄젠트 x가 되고 2 코사인 묶었으니까 더하기 1이고 코사인 제곱으로 빼버렸으니까 2 탄젠트 제곱 x 이렇게 될 것이. 미분한 게 0 되는 점에서 극대 극소가 나오잖아. 그런데 자, 이 주어진 구간 내에서 코사인 그래프는 양수거든. 얘는 양수기 때문에 0 되려면 얘가 0 돼야 돼요. 2차 함수처럼 보이죠? 그쵸? 그쵸? 근의 공식을 이용하면 얼마입니까? 2분의 1 마이너스 루트 5와 2분의 1 플러스 루트 5. 요 점에서 이제 0이 될 텐데 극대를 가져야지 최대가 되겠죠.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다시 말하면 얘가 0 되는 탄젠트 값이 2분의 1 플러스 루트 5일 때 fx는 뭘 갖는다? 최대를 갖는다. 이 말이네요. 맞죠? 그러면 이렇게 되는 x값을 여기 대입해야 되는데 아, 변형을 해야겠네요. Fx는 어떻게 변형을 할까? 이거 여기 대입하는 거야. 이렇게 되는 x값을 대입해야 되는데 얘를 뭐로 뽑아버릴까요? 코사인으로 뽑아버리면 자, 얘를 다시 한번 사인 제곱으로 뽑아버리자. 사인으로 뽑아버리면 얘는 1 될 것이고 사인으로 뽑아버리면 뭐가 됩니까? 이거는 탄젠트 x분의 2가 되겠죠. 우리가 알고 있는 거 탄젠트 x는 2분의 1 플러스 루트 5인 건 알아. 얘 바로 대입하면 되는데 이제 얘가 문제죠. 얘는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이고 그 다음에 이 공식 있죠? 보이나? 시컨트 제곱 코사인 시컨트 제곱은 탄젠트 제곱 더하기 1. 요 공식을 이용해서 얘를 전개를 해야겠죠. 이 공식을 이용해서 얘를 전개를 하면 좀 지저분하게 나오는데 얼마가 나와요? 얘는 1 마이너스 탄젠트 제곱 더하기 1분의 1이고 통분하면은 탄젠트 제곱 더하기 1분의 탄젠트 x고 1 플러스 탄젠트분의 2라고 이렇게. 다시 얘를 전개를 하면 탄젠트 제곱 더하기 1분의 탄젠트 제곱 더하기 약분해버리면 탄젠트 제곱 더하기 1분의 얼마? 2 탄젠트. 탄젠트 제곱 더하기 1분의 얼마입니까? 탄젠트 제곱 더하기 2 탄젠트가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얘가 0 되는 거잖아. 탄젠트 더하기 1 빼기 2 탄젠트 제곱 x가 0 되는 점이기 때문에 탄젠트 제곱은 뭐가 됩니까? 탄젠트 제곱은 2분의 탄젠트 더하기 1이라고. 얘를 여기 다 대입을 해야 돼요. 유튜브인 관계로 얘를 대입해서 전개하면요. 이 값이 2분의 1 플러스 루트 5가 나옵니다. 신기하네. 아까 탄젠트가 2분의 1 플러스 루트 5일 때 fx가 최대라고 했는데 식변형을 통해서 해보니까 이 값도 이렇게 나오더라. 계산 좀 해보세요.